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의 본질을 속 시원하게 뽀개드리는 일뽀TV 일보쌤입니다. 오늘은 한자와 나오키 시즌2 일본어 제5강입니다. 오늘의 꿀팁 강좌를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고득점 필수 문법에 해당하는 はずがない와 わけがない입니다. 이것은 우리말에 뭐뭐 할 리가 없다라는 뜻인데 이 문형을 잘 구별해서 쓸 수 있다면 상당한 레벨의 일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일본어 회화의 핵심 표현인 じゃないか죠. 요전 시간에 だろう를 소개해드렸는데 だろう와 함께 じゃないか는 일본어 회화의 아주 핵심적인 표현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의아함이나 항의 표시를 나타내는 は 라는 감탄사예요. 일본인들과 무슨 농담을 하거나 했을 때 의아하게 생각하거나 항의 표시할 때 이와 같은 감탄사를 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평소에 일본인답지 않게 상당히 날카롭게 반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잘 들어두시면 일본인들이 어떤 느낌으로 이 말을 하는지 의중을 짐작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네 번째, 시험의 단골 메뉴라고 할 수 있는 ことになる, 뭐뭐 하게 되다, 뭐 결정의 결과를 나타내는 문형이라고 하는데 뭐 우리 결혼하게 되었어요 할 때 쓰는 그런 문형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드라마 내용입니다. 두 장면이 나오는데요. 동경 센트럴 증권의 회의 장면으로 모리야마가 기업 매수 대상인 스파이럴에 대한 기본 정보를 지금 브리핑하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매수 대상이 되는 스파이럴이 경영진의 경영 방침에 대한 이견 차이로 내부가 분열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 강의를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들어보시죠.
諸田さんこそ急に張り切ってますけど、いつもは電脳なんか相手にされるわけないって俺の営業バカにしてたじゃないですか。
예, 모로타 さんこそ急に張り切ってますけど,張り切る란 말은 의욕이 충만하는데 준비 단계에서 의욕이 충만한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운동회를 앞두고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엄마 나 달리기 1등 할 거야. 신이 나 있는 상태, 이것이 張り切る예요. 모로타 차장님이야말로 갑자기 신이 나서 신이 나 계신데요. いつもは 평소에는, 평소라면 電脳なんか相手にされるわけがない. 전뇌 따위가 상대되어질 리가 없다. 즉 전뇌가 우리를 깔보고 상대해 줄 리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わけがない는 완전히 딱 부러지게 부정하는, 단정적으로 부정하는 그런 말투거든요. 라고 俺の営業, 내 영업을 馬鹿にする, 깔보다 우습게 여기다. 馬鹿にしてたじゃないですか. 깔보고 있었지 않습니까? 하고 항의한 겁니다. 자, 여기서 わけがない와 じゃないか에 대해서 꿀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1번 할 리가 없다라는 말에는 일본에서 はずがない와 わけがない가 있는데요. 모두 같은 뜻으로 서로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상당히 신뢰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はずがない란 말은 어떤 사실을 근거로 객관적으로 보아서 그럴 가능성이 없다라는 판단입니다만, わけがない는 그럴 이유나 가능성이 없다라는 강한 주장입니다. 따라서 어떤 근거를 대지 않고 편견을 가지고 부정을 하거나 할 때 이 わけがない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뉘앙스 차이가 크게 벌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あの人がそんなことを言うはずがない. 그 사람이 또는 저 사람이 그런 말을 할 리가 없다. 이거는 평소 그 사람의 언행을 참고로 해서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정보를 가지고 정보를 근거로 객관적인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나 わけがない를 쓰는 것은 그 사람을 편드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전혀 어떤 근거를 갖지 않고 전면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없다라고 딱 잡아떼는 그런 부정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예, 3번을 보시죠. 韓国がブラジルに勝てるはずがない. 한국이 브라질을 이길 수 있을 리가 없다. 이거는 이제까지의 전적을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그럴 리가 없다 이렇게 부정을 하는 거지만, わけがない는 무턱대고 그냥 이길 수 있을 리가 없다라고 하는 거니까 한국인 입장에서 기분이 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뉘앙스 차이가 벌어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꿀팁 두 번째가 되겠는데요. じゃないか예요. 정중체는 じゃないですか인데 이거는 하강조로 말하느냐 상승조로 말하느냐에 따라서 뉘앙스가 달라집니다. 하강조로 말해서 じゃないか,じゃないですか 하고 내리게 되면 강한 주장이나 반론을 나타냅니다. 때로는 어떤 발견, 감동을 나타낼 때도 있어요. 자, 상승조로 해서 じゃないですか,じゃないか 하고 올리게 되면 내 말이 맞는지 확인을 요구하는 거예요. だろう하고 비슷하죠. 근데 だろう하고 차이가 있어요. だろう는 확신을 가진 채 내가 탄 커피 맛있지 그지? 하고 자기가 맛있다라고 생각하면서 확인 요구하는데, 이 じゃないか는 확신이 없는 채로 아니면 그런 형식으로 상대편한테 확인 요구를 한다는 점이죠. 또 알아차리게 해서 우리 저 학교 다닐 때 우리 키 크고 싱거운 애 있었지 할 때 だろう와 마찬가지로 じゃない,じゃないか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데 단지 조금 더 확신이 없다라는 그런 차이가 있다. 자, 그럼 얘 1번을 보시죠. 昨日説明したじゃないか 하고 내렸어요. 어제 설명했잖아 하고 강한 주장을 나타내죠. 반론을 나타냅니다. 물론 반말로 할 때는 昨日説明したじゃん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昨日説明したじゃん,昨日説明したじゃんか 이렇게 친한 사이에서는 쓸 수 있는 거죠.
자, 예문 2번을 보시죠. A가 勝手に人のを使ったの 멋대로 남의 것을 사용했어? 그러니까 B가 いいじゃない, 뭐 괜찮잖아. いいじゃん, 뭐 그게 어때서? 정중하게 할 때는 いいじゃないですか 하고 강한 주장, 반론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 가족인데 친구인데 이런 얘기예요. 자, 예 3번을 보실까요? なんだこんなところにあるじゃないか. 뭐야, 이런 곳에 있잖아. 자기가 물건을 찾고 있었는데 못 찾다가 겨우 어디를 뒤져보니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곳에 있잖아 하고 일종의 발견이죠. 감동이죠. 놀람이죠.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예 4번을 보실까요? A가 どのケーキ買おうか. 어느 케이크 살까? B가 これ美味しそうじゃない? 하고 올렸어요. 이번에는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네, 美味しそうだ가 맛있을 것 같다는데 美味しそうじゃない 하는 거니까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즉 확신이 없는 채로 내 말이 맞는지 어떤지를 확인을 요구한 겁니다. 자, 다섯 번째, これって問題じゃないですか? 이거 문제가 아닙니까? 왠지 자신 없는 듯이 확인을 요구하는 거죠. 물론 이거를 꼬리를 내려서 これって問題じゃないですか 하면 이거 문제 아닙니까? 하고 확인 요구가 아니라 강한 주장, 반론을 펼치는 거죠. 물론 問題에 뭐가 있어요? 액센트가 있죠. Prominence를 주어서 問題じゃないですか 하면 문제란 얘기죠. 이런 식으로 끄트머리의 intonation을 어떤 식으로 가져가는지에 따라서 뉘앙스가 달라진다. 이 だろう하고도 상당히 비슷한 점이 있죠. だろう에 대해서는 바로 앞강에서 다뤘으니까 다시 한번 복습하실 분은 앞강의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おい森山。
スパイラルはそんな簡単な相手じゃないと思いますけど。
はあ？
森山、聞かせてくれ。
예, 자, 미키가 おい 모리야마 하고 말리고 있어요. 근데 모리야마가 スパイラルはそんな簡単な相手じゃないと思いますけど, 스파이럴은요 그런 간단한 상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듣고 있던 모리야마가 아? 무슨 소리야? 이렇게 이제 반발한 거죠. 근데 한자와 부장이 모리야마 聞かせてくれ, 모리야마 계속 말해라 그런 얘기죠. 聞く 듣다, せる 사역, 聞かせる 듣게 하다, 듣게 해다오니까 좀 들려다오, 계속 말해라 그런 뜻이죠. 자, 꿀팁 3번 하. 자, 이 하는 상대의 발언이나 모습에 놀래서 불쑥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 의도가 무엇인지 의아하거나 항의를 암시하는, 항의를 나타내는 그런 어조의 말입니다. 감탄사죠, 일종의. 무슨 뜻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평소에 농담을 잘 안 하는 일본인한테 농담을 했을 때 깜짝 놀라면서 하? 하고 이렇게 되묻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 1번을 보시죠. もしもし 김산 ですか? 여보세요, 김상입니까? 하고 전화했어요. 근데 B가 하? 何番におかけですか? 예? 몇 번에 거셨어요? かける가 전화를 걸다죠. 그러니까 おかけですか 거심입니까가 직역인데 이와 같이 몇 번에 거셨어요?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예 2번을 보실까요? 皆さん門の前に9時に集まってください. 여러분 문 앞에 9시에 모여주세요 하고 얘기하니까 하?
門ってどの門のことですか? 예? 문이라니요? 어느 문을 말하는 겁니까? 명사のこと는 뭐뭇에 관한 거, 어느 문에 관한 것입니까가 직역인데 어느 문을 말하는 겁니까? 문이 많거든요. 이와 같이 의아해하거나 항의를 나타낼 때, 그럴 때 말하는 감탄사가 하입니다. 억양을 올려서 아? 이와 같이 발음을 합니다. 자, 계속해서 들어보시죠.
スパイラルの瀬名社長がつい最近、苦労を共にした役員の加納と清田と仲間割れしてたもとを分かつことになったそうです。
仲間割れ？
経営方針の違いから衝突して。
예, 모리야마가 계속해서 브리핑을 하고 있죠. スパイラルのセナ社長は, 스파이럴의 세나 사장은 つい最近 바로 최근에 苦労を共にした役員の 고생을 함께한 役員이라는 건 중역이니까 중역인, 이때 の는 동격용법이죠. 가노とキヨタと 가노와 기요타와 仲間割れする 하는 건 한패가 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仲間는 패거리잖아요. 仲間割れする 한패가 분열되다. 그러니까 내분이 일어나서 たもとを分かつことになったそうです. たもと라는 건 소매고 소매를 서로 나누다는 건 결국 갈라서다라는 뜻인데 그냥 갈라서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목표를 함께한 생각을 함께 해온 사람이 생각이 달라져 가지고 갈라선다는 뜻입니다. たもとを分かつことになる.ことになる는 뭐뭐 하게 되다라는 문형이니까 서로 갈라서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そうだ는 전문이에요. 뭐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로타 차장이 仲間割れ 내부 분규라고 한패 갈림이라고 하는 직역이니까 내부가 분열됐다고 이런 얘기입니다. 모리야마가 経営方針の違いから衝突して 경영 방침의 違い라는 건 차이죠. 차이로부터 충돌해서 말이죠. 衝突する. 자, 꿀팁 4번을 보시면 동사 플러스 ことになる, 이 문형 ことになる는 뭐뭐 하게 되다. 우리가 결정의 결과라고 흔히 말을 하는데 실제로는 어떠하든 간에 결과적으로 그렇게 결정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자기가 결정했어도 결정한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결정한 주체를 드러내지 않는 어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1번을 보시죠. 私たち結婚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저희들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자기들 결혼하기로 결정해놓고 결과, 누가 결정했다는 말은 하지 않고 결정의 결과만 얘기하는 거죠. 자, 예, 2번을 보시면 今度東京本社に行くことになった. 이번에 동경 본사로 가게 되었다. 발령난 거죠. 본인이 결정한 것이 아니라 상부의 결정에 의해서 결정의 주체를 말하지 않고 결정의 결과만을 얘기하는 그런 어법임을 알 수 있겠죠.
投資だと？バカかお前ら。
いつまでも検索エンジン一本でやっていけるわけないだろう。これからはもっと事業の幅を広げていくべきだ。
ふざけるな。うちはあくまでウェブ技術で戦う。俺が信用できないっていうなら出ていけ。
ああ、そうするよ。
お前が俺たちを信用できないんだろ。
예, 지금 내분이 일어나는 상황이죠. 세나 사장이 도시다 또 뭐 투자라고? バカかお前ら, 바본가 너희들 라는 복수전묘예요. お前たち라고 써도 좋은데 ら라고 하는 건 조금 더 허물없는 사이에서 쓸 수 있는 말이죠. 가노가 いつまでも検索エンジン一本で 언제까지고 검색 엔진 하나로, 본래 一本이라는 건 가늘고 긴 물건을 세는 단위죠. 우산이라든지 맥주병이라든지 또는 담배 뭐 이런 거죠. 가늘고 긴 물건을 셀 때 쓰는 단위인데 이와 같이 명사 플러스 一本で라는 문형으로 사용되면 그거 하나만 목표로, 그거 하나만으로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고 검색 엔진 하나로 やっていく 해가다, やっていける 해갈 수 있다, 가능동사예요. やっていけるわけがないだろう 하고 지금 따지고 있는 거죠. 해 나갈 수 있을 わけがない, 뭐뭐 할 리가 없다, 뭐뭐 할 리가 없잖아 하고 지금 반격을 가하고 있는 거죠. これからはもっと事業の幅を広げていくべきだ. 앞으로는, 이제부터는 더욱 좀 더 사업의 폭을 広げる 넓히다, 넓혀 가야 한다. 이 べき다라는 건 당연하고 적절함을 나타낸다겠죠. 그래야 마땅하다는 거니까 뭐 경우에 따라서는 충고나 권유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랬더니 세나 사장이 ふざけるなうちはあくまでウェブ技術で戦う.ふざけるな 까불지 마, 건방 떨지 마 이런 얘기예요. 동사 원형에다 な를 붙이면 부정명령이죠. 금지를 나타냅니다. 까불지 마, 건방 떨지 말라고. うちはあくまで 우리는, 우리 회사는 어디까지나 끝까지 ウェブ技術で 그러니까 웹 기술로 戦う 싸운다. 俺が信用できないって言うなら 나를 신용할 수 없다고 한다면 って言うなら俺を信用できないというなら의 준말이죠. 出て行け 나가라는 얘기죠. 出て行く 나가다, 出て行け 명령입니다. 가노가 아, そうするよ 아 그러지. 기요타도 일어나서 お前が俺たちを信用できないんだろう. 오히려 네가 우리들을 信用できないんだろう, 신용할 수 없는 거겠지 하고 지금 사표를 집어 던지면서 반격을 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자와나오키 시즌2 제5강을 마쳤습니다. 질문이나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복습 페이지에 스크립트와 오디오를 게재했으니까 충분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お願いしますね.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일본의 본질을 속 시원히 뽀개드리는 일뽀TV 일보쌤이었습니다.
諸田さんこそ急に張り切ってますけど、いつもは電脳なんか相手にされるわけないって俺の営業バカにしてたじゃないですか。
おい森山。
スパイラルはそんな簡単な相手じゃないと思いますけど。
はあ？
森山、聞かせてくれ。
スパイラルの瀬名社長はつい最近、苦労を共にした役員の加納と清田と仲間割れして、たもとを分かつことになったそうです。
仲間割れ？
経営方針の違いから衝突して。
投資だと？バカかお前ら。
いつまでも検索エンジン一本でやっていけるわけないだろう。これからはもっと事業の幅を広げていくべきだ。
ふざけるな。うちはあくまでウェブ技術で戦う。俺が信用できないっていうなら出ていけ。
ああ、そうするよ。
お前が俺たちを信用できないんだろ。